하루 앞으로 다가온 엔비디아의 실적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 이 영상의 끝에는 미주놀 팀장의 분명한 엔비디아 예상에 대한 지침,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뻔한 말 있잖아요. 어떻게 나올지 나도 모른다. 이런 말 하려고 이 영상 만드는 거 아니에요. 자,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제가 좀 내러티브 형식으로 진행할 거니까 그냥 한번 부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엔비디아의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실적 발표 앞둔 종목에 대한 이런 영상 안 올리는데, 아, 이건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고요. 일단 영상을 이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엔비디아가 실적 잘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주장, 그 다음에 반대 매파적 입장에서 얘기한 사람 주장, 그리고 물론 거기에 대한 근거를 또 제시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미주놀의 입장. 그래서 어떻게 매매할 것인가까지 제가 오늘 한번 오픈 영상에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었거든요. 10년물 금리가 4.3420 보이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금리가 오르는데 금리가 오르는 것을 비웃기라도 하듯 엔비디아가 시장을 이끌어 버렸어요. 제가 오늘 이 모습에서 참 인상적이었어요. 오늘 시작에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함께 이제 시장을 이끌고 갔는데 역시 대장주는 엔비디아였거든요. 근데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금리 오르면서 이렇게 꺾이는 모습 보면서 쉽지 않겠다 했는데 금리가 오르든 말든 아랑곳 없이 엔비디아가 시장을 끌고 가더라고요. 자, 한번 볼까요? 일주일 동안 엔비디아 얼마나 올랐나 볼까요? 보이십니까? 요걸 일주일 전으로 딱 돌리니까 엔비디아만 빨간색이야. 뭐 이게 릴라 이런 애들 빼고 일단 일주일 동안 엔비디아가 무려 7.35% 올랐어요. 아, 일주일 전에 살걸. 7.35% 올랐어요. 대박이죠. 제가 좀 전에 올려드린 3시간 영상에서 오늘 테슬라가 오른 게 심지어 엔비디아 때문이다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그 근거로서 오늘 똑같이 움직였던 일본봉 차트에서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지난 일주일 동안 애플이 마이너스 2%, 아마존 마이너스 4%, 테슬라 마이너스 3%, 메타 마이너스 5% 찍을 때 엔비디아는 플러스 7.35%를 찍었다는 겁니다. 와우. 지금 월가에서는 엔비디아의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하루가 멀다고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이러다가는 내일 한 1000불짜리도 나오는 분위기예요. 지금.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자, 종가 기준으로 엔비디아가 470.99에서 마무리가 되었거든요. 이렇게 이게 애프터마켓에서 무너지지 않았죠. 멋있게 쫙 올랐고, 그렇죠? 그런데 자, 보십시오.
24시간 돌아가는 로빈후드에 지금 엔비디아의 현재 11시 33분. 진짜 잠도 안 자고 네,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가격이 지금 473.33. 애프터마켓에 끝난 가격보다 더 올랐어요. 지금 470.99였는데 473.33을 찍고 있어요. 와우. 이런 분위기면 이제 1시간 15분 앞으로 다가온 프리장에서 엔비디아가 갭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죠. 자, 시장이 엔비디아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걸 알고 그다음 올해 들어 벌써 200%가 넘은 걸 알지만 계속해서 시장이 엔비디아에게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이유는 일단 지금 8월 들어서 시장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실적을 좀 잘 나와주고 내일 모레죠. 그리고 잭슨홀 미팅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파월은 이번에 매파적 발언하기 쉽지가 않아. 아니야. 그냥 능구렁이 발언을 할 거야. 그렇다면 엔비디아만 실적을 잘 나와주면 시장의 분위기를 다시 한번 가져올 수 있거든요. 상승장으로. 자, 제가 자료들 몇 가지 좀 준비를 했는데요. 자, 보십시오. 엔비디아에 지금 누가 주식 갖고 있냐 봤을 때, 야, 요 지금 퍼플, 요 보라색 컬러가 institution, 기관들의 보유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67.26. 자, 개미들은 individual 개미들은 요 까만색이거든요, 여러분. 개미들의 퍼센테이지는 상당히 작아요. 무려 3.97%. 100% 가운데 4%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나머지 여기 레드 컬러가 public and others. 결국 개인을 제외한 기관들과 기관들이죠, 일단. 응? 요 두 것만 합쳐도 야, 얼마 나오냐? 지금 80, 90, 95%가 나온다는 거죠. 엔비디아의 이런 이 뭐죠? composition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기관 보유량이 많은 주식이 가고 있는 거 아시죠? 자, 이번 컨센서스 추정치거든요. 자, 대박이죠. 엔비디아는 지금까지 항상 이게 estimate를 뛰어넘는, 요때만 살짝 빼고 항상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최근 이번에 기대치가 이렇게 높아요. 이렇게 높은 이유가 뭐죠? 지난번 실적 발표할 때 우리 젠슨 형님이 시장이 와 기대치, 시장이 consensus guidance를 딱 내놓는 거 보고 아닌데 우리 더 많이 벌었는데 더 많이 벌 건데 하면서 단순히 뻥 깐 게 아니라 테슬라를 비롯해서 수많은 특별히 이제 중국 쪽에서도 테슬라 이 엔비디아한테 물건 좀 달라고 막 프리미엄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혹시 여러분 엔비디아 잘 모르는 분들은 무슨 개인들이 컴퓨터 하나 조립하면서 그래픽 카드 그걸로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엔비디아는. 예. AMD가 좀 그렇지. 엔비디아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제품들, 이런 제품들 기업을 상대로 한 이런 제품들. 사실 몇 년 전부터 엔비디아가 주목받았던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엔비디아는 안 걸치는 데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죠. 안 걸치는 데가 없다. 어? 안 걸치는 데가 없다. 전기차면 전기차, 컴퓨터면 컴퓨터, 심지어 비트코인 채굴까지도. 그래서 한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비트코인 채굴하는 쪽에서 하면서 이제 뭐 방식이 바뀌면서 더 이상 그래픽카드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그때 엔비디아가 또 살짝 출렁인 적이 있었잖아요. 자, 엔비디아를 바라보는 지금 월가의 분위기는요. Strong buy, 강력 매수가 32. 와, 대박. Buy가 13, 13개, 홀드가 6개, 스트롱 셀은 아예 없습니다. 셀이 하나. 와, 대박이죠. 자, 여기 보면 물론 엔비디아에 대해서 bull, 계속 간다, 아니다, 꺾인다 라고 얘기하는 이 주장도 첨예하게 지금 갈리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기 있는 걸 보면은 여전히 엔비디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지금 오토파일럿을 비롯해서 안 걸치는 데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두 번째 여기 보면 여전히 수요 못 만들어서 못 파는 거지. 지금 정말 이 한국식 표현으로 엔비디아의 이 제품을 사려고 줄을 나래비로 섰다는 거예요, 지금. 자, 그에 비해서 이 베어, 곰들이 이야기하는 얘기도 사실 뭐 설득력이 없는 거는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그쵸. 너무 지금 valuation이 높다. 너무 지금 고평가돼 있다라고 하는 것. 그거는 우리 모두가 인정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오늘 내가 자꾸 엔비디아의 그 황소편에 서게 되는데, 아, 전 엔비디아 아직 없어요. 없어요. 그 배가 되게 아파요. 응? 배가 엔비디아만 보면 배가 아파가지고 제가 소화제를 먹는데, 성장주에게 있어서의 valuation은 사실 조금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돼요. 가치주나 어떤 모멘텀주하고는 다르게 성장주는 늘 고 valuation을 안고 성장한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애플 초창기 때의 모습이나 테슬라 초창기 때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평범한 valuation의 잣대로 대하게 되면 사실 성장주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보면 엄청나게 지금 overvalue 돼 있다라고 하는 얘기. 응? 그리고 뭐 이선 얘기 들어보면 지금 엔비디아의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0년 동안 회사가 벌어야 되는 어떤 누적 수익을 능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보통 이제 마지막 사람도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너무 valuation 높으니까 일단 좀 끊고 가자. 뭐 그런 이제 얘기인데, 자, 보십시오. 지금 여전히 월가에서 이번에 이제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보면은 모멘텀도 A 플러스, profitability도 A 플러스, 성장성도 A, valuation F. 와, 대박이죠. 이 valuation F가 좋은 거예요. 아니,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엔비디아가 상당히 상당히 지금 valuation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적 발표를 앞둔 지금 팩터 그레이드에서 valuation이 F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차트를 제가 봤거든요. S&P 500과 엔비디아의 모습을 1년 전을 비교해 보면 이렇듯, 와, 올해 1월부터 작년에 좀 조정 받았잖아요. 올해 1월 뭐 AI 강세가 나오면서부터 엔비디아가 딱 뚫고 갔죠. 뭐를? S&P 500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한 달치. 한 달 전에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엔비디아가 좀 조정을 받았잖아요. 너무 급하게 올랐다가 그래서 S&P 500 밑으로 다시 떨어져서 이제 벌써 거품이 빠지는 게 아닌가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을 때였는데, 자, 다시금 5일 전부터 엔비디아가 어떻습니까? S&P 500을 뚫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뚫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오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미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AI를 기반으로 해서 진짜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은 엔비디아밖에 없다는 거예요. AMD도 일단 떨어져 나가야 돼요. 엔비디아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보면은 참 재밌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수많은 AI와 관련된 기업들, 종목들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컨퍼런스 콜에서 AI를 정말 많이 얘기했어요. 아마존도 AI, AI, AI. 근데 3개월 전에는 AI 얘기만 했다 그러면 막 날아가던 주식들이 3개월 지나고 뭐 이번 달에 지금 이제 조정장이긴 해서 그렇지만 아무리 AI를 얘기해도 지난번처럼 그렇게 펌핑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이 이제 이번에 엔비디아의 관전 포인트죠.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실질적으로 지금 AI에 뭐 아무리 고평가됐고 AI에 버블이 꼈다 하더라도 엔비디아는 AI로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래서 AI를 좋게 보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도 반대 입장도 들어봐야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지금 버블이 많이 끼고 올라가다 보니까 AI의 지금 공매도 비율도 점점 좀 늘어나고 있어요. 보십시오. 엄청 늘어나고 있죠. 이때와 제가 한번 이럴 때는 이제 한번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자, 요때와 요때 비교해 보시죠. 박스 어때요, 여러분? 사이즈가 틀리죠. 이게 공매도 비중이 점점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사실 공매도 비중이 늘어난다는 거는 풋옵션이 점점 늘어난다는 거고, 그거는 하락에 베팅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제 이게 곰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모멘텀이 A 플러스인 건 아는데 여기서 보면 알 수 있죠. 자, 엔비디아의 모멘텀을 가만히 보면 A 플러스인 건 아는데 빨간 박스 제가 쳐놨거든요. 제가 왜 하는지 알죠? 제가 왜 하는지 알겠죠? 수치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모멘텀의 성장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1년 전에는 130.65%, 9개월 전에는 180. 땡땡, 6개월 전에는 102, 3개월 전에는 36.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곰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 이게 모멘텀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렇게 지금 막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earning estimate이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자, 여러분 양쪽 이야기를 다 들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엔비디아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그러면 자, 길지 않고 미주놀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실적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 여러분 엔비디아 요거까지 한번 보여드릴까? 보세요. AI가 그은 최근에 이 저항선을 오늘 한 번에 깨버렸어. 와, 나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보라색 이걸 어떻게 한 번에 깨지? 이때부터 여러분 거진 한 달 전부터 계속 이 저항선 맞고 내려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하루 만에 깨버렸어요. 마치 오늘 실적 발표한 애처럼 보여. 대박이죠. AI의 강력한 저항선은 심리적 저항선 포함해서 500입니다. 500불. 자, 중요한 거는 이번에 실적 발표하고 난 다음에 500불을 깨야 돼요. 깬다는 건 뭐죠? 뚫고 난 다음에 500불을 지지하고 계속 가져야 돼요. 한번 뚫고 내려오면 안 돼요. 분명히 AI가 실적 발표를 하고 나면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질 거예요. AI 지금 AI래. <laughs> 죄송합니다. 엔비디아 단타 물량도 정말 많고 지금 공매도 물량도 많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들이 엄청 나올 거예요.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 거 상관없이. 근데 그걸 받고 500불 위에서 가져오면 엔비디아는 정말 만세고 엔비디아 때문에 시장 전체가 후끈후끈 달아오를 거거든요. 어찌 보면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에 대한 주목도보다 내일 모레 수요일 오후에 엔비디아의 실적에 전 세계가 더 주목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미주놀은 어떤 결론을 내리겠느냐? 실적 잘 나온다고 좀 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적은 잘 나오는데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빵 쳐올렸다가 엄청난 매도 물량 두드려 맞고 한번 빡 빠졌다가 다시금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컨퍼런스 콜이 진행될 때 우리 젠슨황 형님이 또 엄청난 이빨을 까면서, 이빨이라고 볼 수는 없지, 뭐 사실이니까. 그러면 또 엔비디아가 또 막 쳐올렸다가 그리고 애프터까지 저는 그대로 갈 거라고 봐요. 안 빠지고요? 네. 언제 빠지나요? 그 다음 날 또는 금요일 날. 일단 그냥 가요. 그러다가 이제 밤새도록 생각을 하겠죠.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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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 아닌가? 하면서 그 다음 날 실적 발표 다음 날 목요일에 시장이 만약에 빠지게 되면 제일 먼저 빛의 속도로 빠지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엄청 던질 거예요. 근데 가면 좀 더 더 먹으려고 이따가 팔겠죠. 그러면 미주놀 팀장은 어떻게 엔비디아를 접근할 거냐? 일단 내일부터 저는 엔비디아를 좀 모아갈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적 발표 전에 팔 겁니다. 아니면 내일 시장상을 좀 보고 만약에 시장이 오늘처럼 가준다 그러면 저는 엔비디아를 좀 들어갈 생각이고요. 저점에서. 오케이. 당연히 분할로. 근데 내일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 근데 빠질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또 선물시장을 보니까 빨간불에서 좀 파란불로 또 전환됐어요. 근데 어찌됐든 내일 만약에 날아간다 그러면은 자꾸 들어갈 거고요. 빠진다 그러면 일단 내일까지 좀 지켜보던지 내일 장끝삼 끝날 때쯤에 한번 접근해 보든지. 그래서 당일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가 1시 15분이 아니라 1시 20분인가 그렇거든요. 실적 발표 직전까지 엔비디아는 저는 계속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데 당일날 저는 실적 발표하기 전에 팔을 겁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이렇게 계속 잘 가는 걸 알고 있지만 제가 안 산 이유는 뭐냐면 지금은 지키는 투자가 우선이기 때문에 욕심 버리자. 근데 사실 욕심을 버리고 안 사도 날아가는 엔비디아를 보면, 특히 오늘 같은 날 보면 속이 쓰린 거는 어쩔 수 없는 마음이죠. 하지만 저는 저의 투자 원칙을 깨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버블에 저는 투자하고 싶지 않다. 이번에 버블에 투자하지 말자가 제 신조거든요. 최근에. 보세요. AMC 폭락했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딴 길로 생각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접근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전에 일단 익절하고, 손절이 아니에요. 익절하고 실적 발표 이후에 바운스 매매법으로 자꾸 들어가서 실적 발표한 수요일 장 끝나기 전, 애프터마켓 장 끝나기 전에 또 저는 당연히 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엔비디아의 움직임을 보고 롱으로 들어가든 숏으로 들어가든 결정하면서 나갈 겁니다. 이게 제가 엔비디아를 향한 지금 전략입니다. 보통 주식을 사면 팔지를 잘 못하는 분들 중에 하나가 매수 자리를 찾는 것을 부담스러워해서 지금 팔면 또 언제 또 이 가격에 사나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자신 없으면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요즘 시장이 워낙 럭비공 장세잖아요. 럭비공 위에서 떨어뜨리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처럼 저는 그럴수록 더더욱 매수 자리 잡는 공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자신이 있으면 일단 익절하고 다시 잡는 것은 그닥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매수는 기술이요, 매도는 예술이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어렵지 매수는 그닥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저희 미주놀과 함께 계속 공부하다 보면 매수만큼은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다. 이미 여러분 챔피언과 에이반 분들 제가 알려드린 기법대로 매수는 기가 막히게 잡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너무 늦었잖아요. 지금 12시인데 빨리 자야 되는데. <laughs> 남겨주시면 더더욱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